오늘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하늘에 속한 성도, 그 다음에 뭡니까? 하늘에 속한 사명이다. 하늘에 속한 사명이다. 어, 중국에 하늘에 속한 사람, Heavenly Man이라고 하는 닉네임, 별명을 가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윈 형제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윈 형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된 이유는 그의 아버지 때문에, 그의 가정에서 그의 아버지가 암으로 고생하다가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병이 고쳐지고 그것을 본 이 윈 형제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게 됐어요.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을 영접하자마자 그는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어요. 예수의 복음을 안 다음에 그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밖에 나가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전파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그는 중국 정부의 공안에 모진 멸시와 핍박을 받는데, 기록에 의하면 그 사람은요, 적어도 삼십 번 이상이나 체포되고 그리고 모진 고문을 당하면서도 계속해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했다는 하는 사실이에요. 국가 정부의 고난을 당하면서도 계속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는 Heavenly Man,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러한 별명을 얻게 된 것이죠. 이분은요, 이곳저곳에 계속 돌아다니면서 중국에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가정교회, 중국에는 번듯이 세워진 그런 교회 건물 속에서 예배하는 그러한 정부가 운영하는 기존 교회가 있지만 그 기존 교회는 정부의 간섭을 받게 돼요. 그런데 집에서 모이는 가정교회, 그 가정교회가 중국에는 굉장히 많은데 그 가정교회를 연합하는 운동뿐만 아니라 그분이요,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Back to Jerusalem, Back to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런 무브먼트를 시작했어요. 이것은 뭐냐면 중국에서부터 예루살렘, 예루살렘까지 가는 그 길에 무슬림도 있고 불교인도 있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중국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있는 그 과정 속에, 그 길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자. 여러분, 이것이 Back to Jerusalem의 무브먼트예요. 중국 내부에서 또는 중국 바깥에서 이러한 사역을 계속해서 그가 벌이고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사역을 하면 여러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당하고 중국 정부로부터 싫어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편한 삶을 내버려두고 힘든 삶을 그렇게 살아갈까요? 잘 먹고 잘 살 수도 있는데 왜 계속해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Back to Jerusalem의 무브먼트를 하면서 왜 하나님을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하는가? 왜냐하면요, 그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heavenly man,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에 속했다고 하면 세상 사람들처럼 살겠죠? 돈을 사랑하고 이 땅에서 편안함과 이 땅에서의 행복만을 생각하겠지만 그는 하늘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시죠? 저와 여러분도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우리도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일 뿐만 아니라 하늘에 속한 heavenly man, heavenly woman이에요. 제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여러분 똑똑히 기억하십시오. 우리 한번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에 있다고요? 예. 미국 시민권자, 한국 시민권자, 그러나 더 큰 시민권이 우리에게 있어요. 천국 시민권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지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하늘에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늘의 사명이 있다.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돼요. 오늘 예수님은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늘에 속한 성도들에게 하늘에 속한 사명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오늘 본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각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여러분 여기에서 어떤 사람은 누구냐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소유하시고 다스리시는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그 종들에게 자기의 소유를 맡겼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사명을 맡겼다. 성령의 은사를 맡겼다. 하나님 주시는 직분을 맡겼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바로 달란트예요. 달란트.
달란트는 사명입니다. 달란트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입니다. 이 달란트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라고 하는 증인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빛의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또 한 가지 더해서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직분의 사명이 바로 이 달란트예요. 달란트. 하나님이 각자에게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를 줬는데 오늘 여기 보니까 주인이 그 준 달란트를 가지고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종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십육 절에 보니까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와 같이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여러분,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각각 자신이 받은 사명대로 열심을 다해서 감당하고 있죠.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보니까 즉시 가서 장사했다는 거예요. 즉, 즉시 가서. 그래서 장사를 열심히 해서 또 다른 다섯 달란트를 남겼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즉시 가서 열심히 수고하고 장사를 해서 또 두 달란트를 남겼는데, 문제는 뭐냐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뭐 했어요? 그거 가지고 가서 장사하지 않고 그것을 가지고 이윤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땅에 묻어두었다. 쉽게 얘기해서 달란트는 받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땅에 무어 묻어두었다, 묻어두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면 좋겠지만 오랜 후에 누가 돌아옵니까? 그 달란트를 맡겼던 그 달란트의 주인이 돌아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돌아온 주인은 자기의 소유를 맡겼던 종들을 불러서 그 달란트에 얼마의 이윤을 만들었는지 계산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맡기신 모든 성도들에 맡겨주신 각각의 사명을 얼마만큼 감당했는가, 거기에 대해서 계산하신다.
그것이 바로 최후의 심판이에요. 최후의 심판. 오늘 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결산할세. 계산한다는 계산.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 주님이 다시 오시면 그때는 결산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 모든 성도들 주님 앞에 나와서 내가 너에게 이것을 맡겼는데 나의 달란트, 너에게 이것을 하라고 했는데 그것을 얼마나 감당했는지 계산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사명과 우리에게 은사와 그리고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너희가 그것에 얼마만큼 충성을 다했는지 예수님께서 물으신다는 거예요. 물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최후의 심판입니다. 최후의 심판 때는 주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서 살게 하시고 이 땅에 태어나시, 태어나게 하신 그 이유는 나를 위해서만 살도록 창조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고 우리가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닌 하나님의 목적과 사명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는데, 그러면 하나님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고 주님의 사명을 쫓아서 우리가 행해야 되는데, 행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마지막 우리의 모든 행위대로 그대로 갚아주신다. 요한계시록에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는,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 그냥 오시는 것이 아니라 상을 가지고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를 위해서요? 각각이 행한 대로 상을 주시기 위해서 상을 주신다, 상을 주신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다섯 달란트 가진 사람이 또 다른 다섯 달란트를 남겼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너에게 맡길 터이니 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두 달란트를 또 남겼더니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많은 것으로 맡기리라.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누리는 영광 가운데 모든 예수의 종들이 함께 그 영광 안으로 들어간다, 그런 의미예요. 자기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한 자들은 예수님의 영광과 예수님의 즐거움의 자리에 함께 들어가서 하나님의 것을 상속받게 될 거예요. 천국이 우리의 것이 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한 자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들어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를 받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한 사람을 책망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주인으로부터 한 달란트를 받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이지요. 예수님은 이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로 그냥 다시 한 달란트를 가지고 주인 앞에 왔다는 거예요. 주인 앞에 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당신은 인색한 사람이요, 당신은 냉정한 사람이다. 어떻게 나에게 적게 투자해놓고 많은 소득을 바라십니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나에게 한 달란트밖에 투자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감추어뒀다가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 금 한 달란트가 얼마의 가치가 있는 줄 아십니까? 이 금 한 달란트는 키로로 하면 금 삼십사 킬로나 되는 것이고, 가격으로 얘기하면 데나리온으로 하면 육천 데나리온인데, 육천 데나리온은 보통 노동자가 먹지 않고 그냥 그대로 벌면 이십 년 동안 벌어야 되는 돈이 한 달란트예요. 여러분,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고 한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는데, 이 한 달란트가 적은 것이 아니라 이십 년 동안 열심히 하나도 안 쓰고 모아야 모아야 모을 수 있는 돈이 한 달란트, 금 한 달란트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이것이 적다라고 말하고 있고, 왜 나에게 이렇게 작은 것을 주어서 나에게 이윤을 남기라고 그렇게 말하느냐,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아십니까? 많은 성도들이요, 이 한 달란트 가진 종처럼 행동할 때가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사명이 무엇인가? 난 별로 사명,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사명, 이, 이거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어떤 사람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집사의 직분, 권사의 직분, 장로의 직분, 목회자의 직분, 이거 가지고 대체 뭐 하라고 하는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처럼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그냥 내가 받은 은사를 땅에 숨겨두고 묵혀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어떤 유명한 선교사님처럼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그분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요. 기도할 수 있어요.
선교지에 있는 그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때때로 선교비를 보내면서 그 땅에 있는 영혼들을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그리고 이 후방에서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했던 그 모든 사람들이 동일한 상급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디에 나와 있냐면 마태복음 십 장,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사십이 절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선지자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그 선지자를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선지자를 마음에 영접하고 그를 돕는 자는 그가 받을 상을 누구도 받는다고요? 그 선지자를 영접한 자도 그 상을 함께 받는다. 의인을 영접한 자는 의인이 받을 상을 그도 함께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사도 바울처럼 이것저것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복음을 전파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직분을 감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큰 상급, 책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상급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저는요, 오래전에 어떤 이야기를 들었냐면 어떤 선교사님이 선교지에서 열심히 사역을 하시다가 은퇴하셨어요. 은퇴하셔서 고향에 들어오셨는데, 고향에 들어오셨는데 이분이 고향에 오셔서 시골에 있는 조그마한 교회를 섬기는데 그분은 날마다 무엇을 하냐면 주일학교, 어린이 주일학교 애들이 교회에 오면은 지금은 뭐 다 교회에 신발 신고 들어가지만 옛날에는 예배당에 신발 벗고 다 신발을 신발장에 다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이 장난꾸러기들이 바깥에 있다가 우당탕탕 예배당에 들어가면 신발을 다 팽개치고 들어가죠. 이 선교사님은 선교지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막 이런저런 일을 많이 하셨지만 은퇴하신 후에도 그 조그마한 교회에 오셔서 아이들의 신발을 하나하나 신발장에다 올려놓는 거예요. 그분은 평생 돌아가실 때까지 그 일을 하셨어요. 그 일을 하셨어요.
그 교회를 섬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코찔찔이 그 아들이 신발 막 제대로 벗어놓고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거 모아다가 짝을 맞춰서 신발장에 잘 두는 것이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하신 평생의 사명이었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사명을 그렇게 위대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주 작은 것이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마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어, 이거 가지고 뭐 할 수 있을까? 땅에 묻은 것처럼 작게 생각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하늘에 속한 사명이에요. 내가 이럴 바에는 바깥에 나가서 돈 버는 것이 낫겠다라고 했지만, 여러분, 돈 버는 것 그거는 세상 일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 교회와 그리고 하나님 주신 사명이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그 사명은 어떤 사명이라고요? 하늘의 사명이라고요. 하늘의 사명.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성, 한 달란트 받은 종이 그것을 땅에 묻은 것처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사명과 은사와 그리고 교회에서 주신 그 직분을 땅에 묻어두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땅에 묻어두면 나중에 무슨 책망을 받는 줄 아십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곳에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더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게 하는 자에게 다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 아니냐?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하는 책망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악하고 게으른 종은요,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이 게으릅니까? 아니죠. 열심히 일하죠. 그러나 세상 일에 대해서는 열심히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에 속한 사명에 대해서는 행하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 그 사람이 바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 있다고요? 하늘에 속해 있다. Heavenly, heavenly man, heavenly man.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늘에 속한 사명이 있어요. 예수의 증인, 증인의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땅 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복음을 증거해야 될 사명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빛의 사명이 있어요. 빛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는 거지요. 또 우리에게는 기도의 사명이 있어요. 골방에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온 지구촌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예요.
골방에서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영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직분자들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십일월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사명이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 하늘에 속한 사명을 땅에 묻어두는 자가 아니라 열심을 다해서 충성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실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에요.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지 않고 하늘나라에 속해 있기 때문에 하늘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 혹시 저와 여러분이 땅에 숨겨둔, 땅에 묻어둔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이 있다고 하면 그 사명을 다시 꺼내서 내 몫에 태인 십자가로 알고 그것에 대해서 죽도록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땅에 묻어두지 말아요. 땅에 묻어두면 안 돼요. 다시 그것을 캐내서 주님 오시기 전에 열심을 다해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또 다른 한, 한 달란트를 남겨서 하나님 앞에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칭찬을 받아야 돼요. 우리 교회 공동체에 속한 모든 성도들은 주님 앞에서 칭찬받는 모든 주의 종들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